나는 도대체 왜 이렇게 걱정이 많은 걸까? 가끔 이런 생각 문득 떠오르지 않았나요? 철학자와 종교인들은 이 골치 아픈 문제를 어떻게 해석했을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 바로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굴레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요? 철학자, 종교인들의 조언과 함께 세 가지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철학자들이 바라본 걱정의 세계로 떠나볼까요? 스토아 철학에서는 그 유명한 지금 이 순간에 모든 것을 집중하라고 끊임없이 강조합니다. 과거의 후회, 아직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 이런 감정들에 휩쓸리지 말고 오직 현재에 충실하라는 가르침이죠. 마치 지금 여기 이 찰나 이 순간에 온전히 몰입하라는 메시지처럼 다가오네요. 하이데거는 좀 더 심오한 염려라는 개념을 제시했는데요. 인간은 태생적으로 불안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겁니다. 왜냐? 우리는 끊임없이 가능성을 탐색하는 존재니까요. 쇼펜하우어는 타인의 시선에 지나치게 얽매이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남들이 뭐라고 수군거리든 당당하게 자신의 길을 걸어가라고 격려하는 듯 하죠. 니체는 인간 내면에 숨겨진 약한 것을 지배하려는 본능에서 불안의 뿌리를 찾았습니다. 두 번째, 이번엔 종교계의 거장들은 걱정에 대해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기독교에서는 덧없는 걱정 대신 굳건한 믿음을 품으라고 가르칩니다. 모든 짐을 신에게 맡기고 간절히 기도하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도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고 따뜻하게 말씀하셨잖아요. 놀랍게도 신앙심이 깊은 사람일수록 걱정과 불안에 덜 시달린다는 연구 결과도 있대요. 불교에서는 마음을 깨끗이 비우라고 조언합니다. 장자는 복잡한 잡념 없이 마음을 텅 비우라고 했죠. 석가모니는 세상 모든 일은 인과응보에 따라 흘러간다고 설파했고요. 결국 현재에 집중하고 긍정적인 마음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이라는 뜻이죠. 종교는 지친 우리 마음을 보듬어주는 따뜻한 안식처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걱정의 늪에서 벗어나기 위한 세 가지 황금 실천법을 정리했습니다. 첫째, 과거와 미래에 대한 미련은 과감히 버리고 현재에 집중하세요. 지나간 과거는 그저 과거일 뿐. 둘째, 머릿속으로만 끙끙 앓지 말고 문제 해결에 적극적으로 돌입하세요. 걱정만 한다고 저절로 해결되는 건 아무것도 없답니다. 셋째, 마음 챙김을 꾸준히 실천하세요. 명상, 요가, 잔잔한 음악 감상, 심호흡 등도 아주 좋아요. 아, 그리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을 항상 유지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유명한 명언도 있죠. 코리 텐 붐은 걱정은 내일의 슬픔을 덜어주지 않지만 오늘의 기쁨을 송두리째 앗아간다 라고 했고요. 또 어니 젤린스키는 걱정하는 것은 마치 흔들의자와 같다. 쉴 새 없이 움직이지만 결국 아무데도 가지 못한다 라고 재치있게 표현했답니다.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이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걱정은 지극히 자연스러운 감정의 일부이지만 과도한 걱정은 절대로 안 된다는 것. 철학자와 종교인들의 현명한 조언을 마음속에 새기고 자신만의 맞춤형 해결책을 찾아 실천해 보세요. 자, 오늘부터 쓸데없는 걱정은 저 멀리 훨훨 날려버리고 웃음과 행복이 가득한 멋진 하루하루를 만들어 보자고요. 자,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따뜻한 댓글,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다시 찾아올게요. 그때까지 모두 안녕. 감사합니다.